타자 땅 치는 순간 삥 하고 공에서 갑자기 빛이 쫙 하고 나오면서 그게 과연 가능할까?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입니다. 오늘 썩코치가 정말 엉뚱하고 재미있는 실험을 하나 할 건데, 야구 만화 보면 투수가 딱 던지고 타자 땅 치는 순간 삥 하고 딱 하늘을 보는 순간 공에서 갑자기 빛이 쫙 하고 나오면서 홈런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과연 가능할까? 최대한 제가 높이 쳐서 과연 만화처럼 빛이 나올 수 있는지 실험을 하고, 캐논 엠 오십으로 제 타구가 어디까지 찍히고 어디까지 화면이 잡히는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우선 감사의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핸드폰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캐논에서 크리에이터와 함께 콜라보레이션하는 캐리에이터에 저희가 여러분 덕분에 당첨이 돼서 이렇게 좋은 카메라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이 카메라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김동엽 보고 있냐? 잘 봐라. 여러분, 아무리 제가 머리 쳐 지금 이 정도만 해도 거의 백 미터 되죠?
예.
백 미터 돼요. 여기서부터 홈까지만. 그리고 홈에서 더 뒤로 가야 되고, 그리고 저 위가 한 이십, 삼십, 망이 한 이십, 삼십 미터 되는 거예요. 삼십 미터. 저거는 제가 볼 때 메이저리그도 못 넘기기 때문에 걱정, 안전 문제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오, 삥! 더 높이, 더 높이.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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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오, 좋다, 좋다. 오.
네, 여러분, 제가 만화처럼 한번 삥 해가지고 한번 빛을 한번 빡 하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역시 만화는 만화일 뿐 오해하지 말자. 하지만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고 즐겁고 그리고 다양한 야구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항상 찾아가는 노력하는 야구 유튜버 썩코치가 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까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썩코치!